뭐냐? 니 왜 내 방이냐고. 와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정재룬이라고 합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정재리의 퇴원을 축하하기 위해 광주에 내려왔습니다. 반갑습니다.
저 지금 편집하러 가보겠습니다.
오늘 올리는 날인가요?
네네네.
퇴원을 축하드립니다.
아, 감사합니다, 정재룬 씨.
그 제 방에서 이제 좀, 좀 나가주세요.
아, 저 지금 조금 바쁘니까요. 저 지금 마감이 임박해요, 여러분. 지금 급해. 아!
아이엑스 Digital X.
디지털 X.
Oh my god.
<laughs> 이걸로 이렇게 누를 수 있어요.
야, 그거 연습을 계속해. 연습을 무조건.
또 시작이다, 또 시작이다.
아니, 걱정돼서 그렇지.
또 시작.
네가 이거를 계속 써야 돼. 안 써지면은 안 써진다고 안 쓰면 안 돼. 계속 써야 돼. 아니, 무, 일부러라도 더 힘주고 해야 돼, 무조건. 에, 움직여봐.
또 시작이다.
더 힘을 꽉 줘서 이렇게 엄지를 하라고. 너는 엄지가 안 움직이잖아, 지금.
아, 엄마 또 시작이야. 자, 병원,
브이로그.
브이로그, 골절.
어, 희망.
아!
아, 이런 거 해줘야 돼. 이런 거 해줘야 돼. 유튜브 감성. 보면 돼.
희망.
희망. 아,
아, 피부이식.
아, 그냥, 그냥 피부. 누구?
이 번, 이 번.
이 번, 이 번, 이 번, 이 번. 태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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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태원.
태연, 태연.
야, 햇살.
했어. 아, 좀 과한데?
달. 여기는 제 방입니다. 이상한 애가 들어와 있어요.
아, 이거 너무 더럽다. 응.
와, round shoulder. 오진다.
<laughs> 허리 펴면 타자가 안 쳐진다? 구부리고 팔꿈치를 들면 가능. 컷!
제리의 퇴원을 축하해주기 위해서 제가 왔고 잘 쉬다가 올라가겠습니다. 제리, Hi.
Hi.
Sneaky attack.
아, 깜짝이야.
Sneaky attack. 안녕하세요, 제리 씨. 왜 이렇게 힘이 없으시죠? 제리 씨는 항상 밝은 이런 에너지가
아, 피곤해요.
그런 걸로 알고 있는데 이, 이, 이러 이러면은 사람들이 실망해요.
아, 피곤해요. 말 시키지 마세요.
아, 지금 상당히 못생기게 나오거든요. 어, 여기 괜찮다. 어, 오케이, 다시 뒤로 살짝만 가시고 다시 와주세요.
여기요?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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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s.
아!
아, 네. 뒤통수는 저 이렇게 잘 가리고 다녀요, 여러분.
티가 조금, 조금, 조금 약간 가려지긴 했는데.
네? 하지만 저는 괜찮아요. 네, 오빠 찍어줄게. 오빠를 소개할게요.
근데 나 지금 지금 트레이닝복 입고 있단 말이야.
아! 오빠 그거 알아? 외국의 연예인 인터뷰? 따라다니면서 질문하는? 어, 안녕하세요. 혹시 정재룬 씨 아니신가요? 아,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 정재룬이에요. 오늘은 뭐 잠깐 밖에 나갔다 왔어요. 밖에 나가서 밥 좀 먹고 쇼핑 좀 하고 그랬죠. 따라오세요. 커피 한 잔 사드릴게요.
아, 네. 아, 요즘 앨범 컴백 소식이 있던데. 아,
<laughs> 아, 그거 홍보하려고 한 건 아닌데 그렇게 또 말씀해 주시면 또 감사하죠. 커피는 뭘로?
아, 전 아메리카노로 부탁드립니다.
아메리카노요?
네. 혹시 이상형이 어떻게 되시나요?
아, 이상형이요? 나를 좋아해 줄 수 있는 사람.
어, 그런 여자를 만난 적이 있으신가요?
좋아하면 어... 노코멘트 하겠습니다.
재리Jerie.
근데 엄마, 오빠가 갑자기 커피 탔어.
치킨 찾으러 갔다 와야겠다. 치킨.
응? 치킨 찾으러 가자! 나 바지 갈아입고 갈래.
제리 씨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그래서 큐 앤 에이 할 생각 있나요?
아, 큐 앤 에이요. 말을 시켜줘야지.
감상 브이로그야.
아, 알았어.
저기 있냐 교촌.
아, 그러네. 이제 치킨을 픽업하도록 하겠습니다. 허니콤보, 엽기떡볶이, 외감복. 많이 먹어. 음.
카메라 쓰레기다.
그냥 먹어.
쓰레기네. 카메라 쓰레기네.
음, 맛있다. 아까가, 아까가. 음, 맛있다.
이제 엽, 엽떡에서 제일 중요한 건 뭐다? 치즈 폭탄. Yes. Cheese, 어묵, and 떡.
어, 그렇게 말해야 돼?
음. 최상의 combination.
치즈 이렇게. 맛있게 먹고 올게요.
재리Jerie.
아, 너무 피곤하지?
제일 엄마 배가 안 꺼져서 잠을 못 자.
Hi, Jerry.
Hi.
How are you?
Nice.
Nice. N I C E.
How are you?
What time is it?
ten thirty-three.
ten thirty-three.
Yeah.
야, 너도 할 수 있어.
재리Jerie.
Hello guys, this is Hoon home video. Today we're gonna do um, 가슴 운동. Okay, let's go. So stretching 먼저 필요해요. 늘리기, 줄이기, 늘리기.
너 왜 웃음 참고 있냐?
오케이, 스트레칭 좋았어요. 늘리기 중요해요. 이쪽이 더 중요해요. 스트레칭. 자, 이제 팔굽혀펴기 해볼 거예요. 하나, 둘, 오케이. 어, 제노섬 트레이닝 비디오 여기까지고 프리미엄 결제하시면은 가슴 스트레칭 더 볼 수 있어요. 오케이, 오늘 여기까지.
그렇게 오늘 그는 다시 서울로 올라갑니다. 오빠 인사 한번 해줘 봐봐.
아니, 야, 니 아쉬워가지고 엘리베이터에서 나한테 막 붙고 난리 했냐.
하나도 안 아쉬워.
뭐래, 니 카메라 켜지니까 거짓말하지 마.
왜 자꾸? 안녕. 인사해 구독자 선생님들.
서울로 올라가 보겠습니다. Goodbye.
Adios.
Adios.
Bye. Bye bye. 잘 가. 음, 너무 부었는데. 음. 오늘 하루 종일 누워있다가 이대로는 안 되겠다 싶어서 엄마랑 카페 좀 다녀오려고요. 저 머리 많이 길었죠? 뒤에 머리도 삐죽삐죽 잘 나라고 있습니다. 잘 나라고? 잘 자라고. 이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전에 저, 저에게 가장 중요한 건요, 이 머리 뒤에가 아직 가려지지 않기 때문에 머리를 묶어줘야 한다는 것인데요. 저도 머리를 좀 풀고 나가고 싶은 마음이 아주 굴뚝 같습니다. 풀고 나가볼까? 누가 제 뒷 뭐, 머리 뒤에 보고 막 뭐야 쟤 왜 머리 안쪽만 밀고 난리야 이러진 않겠죠? 그냥 아, 쟤 뭔가 특이한 앤가 보다 이렇게 생각할까요? 난 당당하다. 뭐가 이상한 거야? 남들 눈을 신경 쓰지 말자. 오케이, 저 그럼 진짜 머리 풀고 나갑니다.
근데 사실 이래놓고 나가는 게 집 앞에 카페. 그냥 꾸미고 싶어서 꾸민 거예요. 아, 그래도 오랜만에 외출이라 기분이 좋네요. 어, 어지러워.
내일은 병원 외출.
아, 맞아. 내일은 또 외래가 있어서 또 가요. 아예, 또 외출이다. 옷 수선하러 왔어요. 갈아입어야 돼요. 옷 갈아입는 것도 일이구만. 힘들어. 감사합니다. 네. 와, 옷 갈아입는 건 일이야. 날씨가 정말? 뭐가 좋아? 완전 꾸리꾸리한데. <laughs> 곧 비 올 것 같은데. 아이스 아메리카노 하나랑요. 따뜻한 아메리카노 하나랑 카스테라 주세요.
드시고 가세요.
감사합니다.
씻고 아까
국밥 먹으러 왔어요. 아니, 교수님이 나 때문에 욕을 너무 많이 먹으셔가지고. 여러분, 저는 지금 교수님한테 너무 감사하고 있고요. 전혀 욕하실 거 없어요. 진짜로. 너무 감사하신 분이니까 좋은 말만 하기. 맛있겠다. 잘 먹겠습니다.
국물 많이 먹어.
얼큰한 게 너무 땡겼어.
응.
청양고추 팍팍.
아, 뜨거운 게 응.
완전 속 풀리는데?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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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음. 나 이제 이 그릇도 들 수 있어. <laughs> 무게만 없으면 잡을 수 있어. 음, 얼큰해. 아, 배불러. 잘 먹었습니다. 오늘 하루도 매우 성공적이게 보냈군. <laughs>